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워낙 좋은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잘 갈 수밖에 없는 하루였던 게 아닌가 싶은데, 좀 미국과 다른 것은 미국은 이제 다우존스 지수가 조금 더 올라갔죠. 0.29% 올라갔는데 나스닥은 0.07% 올랐고요. 그런데 우리 증시는 코스닥이 좀 더 잘 갔고 코스피가 조금 더 못 간, 상대적으로 좀 덜 간 그런 상황이 좀 달랐죠. 그래서 그런 모습만 나왔을 뿐이고, 전체적으로는 좋았죠, 흐름이. 이제 미국의 그 인프라 법안 통과가 되면서 미국 증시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는데, 캐터필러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잘 간 하루였는데, 우리 시장에서도 두산 밥캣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좀 잘 갔죠, 오늘. 그래서 여러모로 미국 증시하고 이제 닮은 그런 하루였는데, 좀 특이한 거는 미국에서는 테슬라가 이제 일론 머스크의 주식 매도 어떠냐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4%대 하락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모습으로 쭉 이어지다가 느닷없이 오전에 막 치고 올라가더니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 10%대 상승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오늘 2차전지는 코스피보다 코스닥 쪽에서 좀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이 코스피와 코스닥의 흐름을 좀 좌우한 것은 코스피의 2차전지 대형주들이 좀 덜 갔고 좀 잘 못 갔어요. 그리고 코스닥의 이제 2차전지 소재주들이 엄청 잘 가면서 이런 우리 시장 전체의 흐름을 좀 뒤바꿔 놓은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가 이제 유럽 의약품청의 승인, 렉키로나의 승인이 진짜 코앞에 다가왔다 하고 어제 보여드렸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주가는 화이자의 또 경구용 치료제까지 나오면서 이제 많이 빠져서 셀트리온이 20만 원대가 무너졌고 헬스케어도 8만 원대가 무너졌고 지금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대까지 왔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고, 저도 어제 이제 그 저점에서 이제 좀 많이 매수를 해놓은 상태였는데, 100% 막 다 진짜 살 수 있는 그런 예지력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그럴 수 없으니 대응을 하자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갖고 있던 종목을 장 시초가부터 팔아서 두 차례 나눠서 다 팔았다가 다시 바닥권에서 다시 잡은 거거든요. 근데 오늘도 만약에 주가가 빠지면 좀 더 살려고 많이 원래 갖고 있던 물량만큼은 샀지만 이제 그것보다 더 많이 많이 늘리지는 못한 그런 상황이죠. 많은 분들이 그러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더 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또 주가가 잘 갔죠. 그래서 이런 날은 또 비중을 줄여야 하는 게 아닌가 하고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오늘 개인들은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저는 오늘 셀트리온을 오히려 더 늘리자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저도 많진 않지만 약간 매수를 조금 더 늘려서 지금은 조금 셀트 삼형제는 좀 더 들고 갈 물량을 좀 늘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오늘같이 지수가 올라주고 개인들이 매도해주고 외국인 기관이 사주는 그런 상황이고, 또 기다렸던 이제 유럽 의약품청의 승인이 이제 다가오는, 이게 글쎄요, 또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시장이 또 패대기 치는 거 아니야 하는 그런 불안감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주가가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을 때나 재료 소멸이지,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눌려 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재료 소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는데, 이제 문제는 오늘 주가가 좀 올랐죠. 이제 만약에 내일까지도 수급이 오늘 좋았기 때문에 조금 더 밀어 올린다고 보면 실제 승인이 났을 때는 살짝 덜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좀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바짝 신경 쓰면서 대응해야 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2차 전지를 만들까 셀트를 만들까를 계속 고민하다가, 그래 2차 전지 다 잘 갔으니까 좀 나중에 눌리거나 그랬을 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오늘은 일단 셀트 삼형제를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조금만 더, 하루만 더 말씀을 드리고, 내일 다른 섹터를 영상을 만들더라도 오늘은 일단 셀트 영상을 좀 만들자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315종목이 올랐고 540종목이 빠졌어요. 이렇게 상승 종목이 적은데 지수는 0.08% 올랐으니까 이거는 대형주들 시총이 큰 종목들이 더 잘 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스닥은 505종목이 올랐고 842종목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지수만 오른 거예요. 코스닥이 0.62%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역시 시총 상위주들이 잘 갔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대형주 쪽으로 조금 치우쳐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는 기관이 오늘 매수를 하면서 특히 금융투자가 오늘 시장을 주도했다. 코스피는. 그리고 연기금이랑 외국인이랑 다 팔았거든요. 개인, 외국인, 연기금의 매도 물량을 금투가 다 받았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그리고 코스닥은 외국인이 혼자 매수를 했고 연기금이 살짝 매수를 도왔다, 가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인프라 투자 법안 통과에 따른 미국 3대 지수의 최고치 경신 지속에 상승 출발한 이후에 중국의 탄소 중립 유동성 공급 및 부동산 기업 리스크 우려 등의 혼조세를 보였지만 기관들의 순매수로 소폭 상승했다는 분석이 나왔고요. 의약품과 의료정밀이 1.1%씩 섹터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최고치로 상승 출발한 이후에 전기, 전자, 콘텐츠 업종 중심의 강세로 상승 마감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동향 보면 미국 증시 최고치 경신 훈풍 속에 외국인들 매수 기반으로 0.62% 상승 마감했다. 이렇게 제목이 달렸고요. 미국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 순매수로 이제 오락 문화, 디지털 콘텐츠 업종 이런 것들이 상승하고 게임도 많이 상승하고 이런 얘기가 이제 달렸습니다. 자, 오늘 시총 상위주 온통 빨갛습니다. 대형주들 잘 갔죠. 근데 빠진 종목 5종목은 삼성전자, LG화학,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이렇게 자동차주. 이상한 게요. 오늘 그 미국의 포드 자동차랑 GM 같은 종목들 잘 갔거든요. 포드모터가 4%대 올라갔나 그랬는데 자동차주들이 잘 가는 게 오늘 맞는데 우리 시장은 좀 눌렸고요. LG화학도 좀 빠졌고 삼성 SDI도 0.54% 올랐으니까 뭐 크게 좋은 흐름은 아니었다. 코스피에서는 2차전지가 좋죠. 뭐 포스코 케미칼이나 SKI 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은 오늘 또 빠졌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른 종목 보면은 셀트리온이 4.31% 시총 상위주 중에 최고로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시총 상위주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4% 올랐죠. 에코프로비엠 10% 올랐죠. L&F 거의 6% 올랐죠. 펄어비스 0.1%, 위메이드 3.55, 셀트리온 제약 3.58, 천보 9.72, 또 아프리카TV 3.72 이렇게 올랐어요. 빠진 종목은 크게 빠진 종목은 없고요. 시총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올라서 그렇죠. 사실 빠졌거나 이랬으면 오늘 뒤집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1조 원 차이를 그냥 하루에 뒤집으려는 그런 강세가 나왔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격차를 6,400억 차이로 줄였습니다. 시가총액 차이가 많이 줄었어요. 이제 시총 1위를 넘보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L&F 다시 오늘 펄어비스 제치고 시총 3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이 게임 3총사가 나란히 뒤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상승 종목을 보면 셀트리온이 가장 많이 올랐어요. 오늘 그 의약품, 코스피 의약품도 흐름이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닙니다. 근데 셀트리온이 잘 갔을 뿐이에요. 진원생명과학 두 번째로 많이 올랐던 게 2.57% 올랐으니까 셀트리온 오늘 흐름이 좋았고요. 빠진 종목은 제일약품, 동화약품, 명문제약, 이연제약이 3%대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종목 오른 종목은 14% 오른 퓨처캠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 이노테라피가 5%대, HK이노엔이 4.62%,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3.58%, CTC바이오도 3.25% 올랐습니다. 빠진 종목은 NK맥스 제일 많이 빠졌네요. 11%대 하락을 했고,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7%대, TNR바이오팹이 6%대, 어제 급락했던 한국비엔씨 오늘도 5.88% 많이 빠졌습니다. 공매도는 1,069억 원이 줄었고요. 코스피에서 아모레퍼시픽하고 삼성전자의 공매도 대금이 크게 늘었고요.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비엠과 컴투스의 공매도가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 유바이오로직스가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두산중공업, SKI테크놀로지, 아모레퍼시픽, 삼성전자, 크래프톤의 순으로 많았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컴투스, LNF, 에코프로, 우리기술투자의 순으로 많았습니다. SKI테크놀로지라든가 포스코케미칼 같은 종목들은 이제 좀 많이 눌리고 있는데, 특히 SKI테크놀로지가 지금 보호예수 물량이 며칠 날 나오죠? 이 지금 나오는 것으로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지금 저 카카오뱅크 뭐 이런 종목들 지금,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SK 아이 테크놀로지 보호예수 물량 찾아보면 그 11월 11일, 오늘 내일 모레죠. 11월 11일. 그래서 내일도 약간 주가가 더 눌릴 수 있고요. SKI 테크놀로지는 11일 날 보호예수 물량이 이제 나오고 이제 매수 저점에서 좀 매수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11일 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도 조금 이제 우려되는 보호예수 물량 해제 물량이 이제 나올까봐 우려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도 지금 이번 주에 8일날 지나갔나요? 잠깐만. 8일날 보호예수 물량 많이 나오면서 빠졌군요. 오늘 카카오뱅크가 지금 그 이후에 별로 흐름이 좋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2.5% 오늘은 올랐고 어제 저점에서 그렇죠. 이렇게 8일날 마이너스 8%까지 빠졌다가 2.8%, 마이너스 2.8%. 그러니까 어제 저점에서 샀으면 이제 좀 좋은데, 이 카카오뱅크는 저는 지금 뭐 가격대 싸니까 저점에서 살만한 가격대긴 하지만 성장성이나 이런 거를 볼 때 조금 갸웃갸웃하는 지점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뜻 이렇게 매수하기 좀 꺼려지는 그런 종목이긴 한데요. 그런데 어제 저점 부근에서는 살만했죠. 가격이 너무 빠졌으니까. SKI 테크놀로지도 11일날 내일은 아마 좀 빠질 거라고 저는 보고요. 오늘 글쎄 좀 셀트 영상이니까 셀트에 집중하는 게 좋긴 하지만 SKIET 잠깐만 보면요. 오늘 수급 개인만 들어왔죠. 외국인 기관 다 팔았죠. 아마 내일도 조금 주가가 더 눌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내일 눌리고 모레 조금 더 빠질 가능성, 그 모외수 물량이 왕창 풀리면 주가가 눌리거든요. 그때 좀 사는 게, 바닥, 이 살 때는 또 바닥에 빠졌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이제 상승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정도 사시면은 좀 괜찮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공매도 거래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군요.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아모레퍼시픽, 금호석유, SKI 테크놀로지, JW 중외제약, SK바이오팜의 순으로 거래 비중이 높았고요. 코스닥은 유비쿼스홀딩스, 와이솔, 메디포스트, 슈피겐코리아, 크리스탈 지노믹스의 순으로 많았습니다. 오늘 이제 좀 주목할 만한 기사, 렉키로나 유럽 승인 임박, 셀트리온 3사 주가 반등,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 셀트리온과 계열사 주가가 렉키로나주의 유럽 내 승인 가능성에 오름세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지난 8일 유럽 의약품청 산하 약물사용자문위원회 CHMP, 이게 뭐 인간에 적용하는 뭐 약물 권고위원회인가 뭐 이렇게 직역을 하면 그렇던데, 그래서 렉키로나 허가와 관련해서 승인 권고 의견으로 회의 안건에 상정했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죠. 이게 어제 보여드린 것처럼 11일까지 열리는 그런 이번 회의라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이제 이틀 남은 건데 아마 아주 크게 기대했던 것만큼 시장에서 반응을 해주지는 않을 거라고 보지만, 하지만 충분히 그 어떤 지금 하락세를 되돌릴, 이게 돌릴 그런 어떤 호재는 충분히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유럽 오늘 그 의약품청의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오늘은 별다른 얘기는 없는데, 이제 지금 현재 평가를 하고 있는 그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해서 쭉 이제 이 리스트를 만들어 놨는데, 제가 보니까 렉키로나주가 이제 세 번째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10월 4일 날 이 평가를 시작을 했다는, 이제 신청을 했다는 그런 그 코멘트가 달려 있으면서, 그래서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이번 주 11일 정도 되니까 이틀 남은 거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로 시장이 받아들일지를 사실 감이 안 와요. 지금 이런, 저는 어제 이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까지 시장을 흔들어 놓을 그런 이슈인가. 머크 때는 처음이니까 그렇다 치지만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이 바이오를 바라보는 그런 어떤 시선이라고 보면 얼마든지 지금 이해가 좀 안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상식 밖의 일들이 일어나니까 유럽 승인에 대한 것도 조금 기대했던 것만큼 크게 반응을 안 할 수도 있다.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에 대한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코프로비엠의 시가총액 이렇게 벌어져 있던 게 거의 한 6배 정도 벌어져 있던 게 작년 말에 지금 한 11개월, 1년 만에 다 따라잡혔죠. 그래서 뒤집어질 수도 있겠다. 지금 이 흐름 추세 이런 걸로 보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수급 보면 엄청 좋습니다. 셀트리온도 외국인이 17만 주 넘게 매수를 했고, 기관도 거의 9만 주 오랜만에 매수가 들어왔고요. 9만 주는 최근에 한 달 사이에 가장 많이 매수한 거고, 다 뺐는데 다 팔았는데 금투가 12만 주를 샀습니다. 사모펀드가 약간 샀고요. 금투가 지금 셀트리온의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는데, 이제 금투의 특성은 이제 좀 짧게 수익을 내는 그런, 그러니까 바로 코앞에 있는 어떤 호재 이런 거에 좀 예민한 그런 매수 세력이다. 그래서 지금 유럽 승인 이런 것들을 좀 좋게 보는 게 아닌가 싶고요. 헬스케어도 오늘 외국인이 한 20만 주 정도를 샀고요. 기관이 6만 8천 주 정도를 샀는데, 역시 기관 매수가 오늘 제일 많이 들어왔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다른 게 연기금이 같이 샀다. 금투와 함께 연기금이 매수에 동참을 했다. 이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약도 외국인이 많이 샀고, 기관은 기껏해야 100 몇 주 정도, 이거는 이제 100 몇 주만 거래된 건 아니죠. 거래는 많이 됐는데 기관은 매수와 매도가 좀 부딪히는, 좀 이렇게 균형 있게 매수세와 매도세가 균형 있게 부딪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모펀드가 제일 많이 샀지, 금투가 오히려 팔았어요. 제약은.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은 굉장히 많이 샀는데, 그리고 시간에도 흐름 괜찮았죠. 셀트리온 0.24% 500원이 오른 20만 6천원에 거래 마감했고요. 헬스케어도 0.24% 200원이 오른 83,200원에 거래 마감했습니다. 제약은 0.52% 600원이 오른 11만 6,200원의 거래를 마감해서 내일 아마 시초가가 전부 다 세 종목 다 좀 강보합 정도에서 출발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제가 이제 이렇게 라인을 세 개를 그려놓고 1, 2, 3번 번호를 매겨놨는데 세 종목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뭐냐 하면 셀트리온을 보면요. 지금 오늘 이 11선, 이 남색 11선에 눌렸어요. 정확하게 11선 터치를 못하고 빠졌어요. 최고가가 이제 20만 7천 원인데 20만 7천 몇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10일 평균선이. 그러면서 이어보면 매물대, 지금 이 매물대에 저항을 받은 거죠, 오늘. 그런데 시간외가 올랐고 오늘 뭐 미국 시장에 특별한 일이 안 생긴다면 이 매물대를 이제 위로 뚫고 올라갈 텐데 그 위에 있는 매물대가 더 커요. 그래서 2번 라인을 그려놓은 겁니다. 이 위쪽에 있는 매물대가 21만 6천 원쯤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한 10,000원 정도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지점. 그리고 그 전에 21선이 또 있기 때문에 21만 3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 3,500원 뭐 그 정도 되는 자리에 21선이 있어서 거기에서 저는 내일 종가가 한 21만 3천 원에서 한 5천 원, 21만 6천 원 요 사이 정도에서 멈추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EMA 승인이 나올 경우 어디까지 갈까? 이제 그 위에 있는 매물대가 크지만 그걸 뚫으면 이제 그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래서 24만 5천 원 정도까지 주가가 좀 쉽게 반등을 하지 않을까. 쉽다기보다는 크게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근데 그 전에 이제 관건이 뭐냐면 이 2번 라인을 돌파해서 이제 그 위쪽에 제일 아래쪽에 세 칸이 있잖아요. 매물대가. 그 맨 위에 있는 매물대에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EMA 승인이 나오거나 뭐 특별한 호재가 있을 때 쭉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내일은 첫 번째는 21선, 노란색 21선을 뚫어야 하고, 두 번째는 매물대 그 위에 있는 2번 라인 위쪽으로 돌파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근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지금 주가가 워낙 싼 데다가 수급은 너무 좋죠. 그 다음에 호재 바로 코앞에 있죠. 시장 분위기만 받쳐주면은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일단은 목표가를 1번 21만 6천 원 정도로 잡자. 내일 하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21만 6천 원 21선이 21만 3,500원 정도 되니까 한 21만 3,000원에서 6,000원 사이 그 정도까지 올리면 내일은 성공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24만 5천원까지 올라가더라도 여기에서는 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매물대가 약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위쪽에 25만 한 5천원 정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진짜 매물대가 그 위쪽에들 몰려 있어서 오름세로 바뀌게 되면은 또 금세금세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비중을 줄일 타이밍은 아니고 25만 원 언저리까지 갔을 때 비중을 좀 줄일지 말지를 걱정할 단계가 아닐까 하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헬스케어도 좀 비슷합니다. 모양은 다 비슷해요. 오늘 헬스케어는 이제 대신에 11선을 뚫고 올라갔다가 빠져서 5일선 아래까지 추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셀트리온은 1번 라인에 걸쳐 있었는데 헬스케어는 1번 라인이 83,600원인데 지금 83,000원이니까 약간 차이로 조금 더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뭐 2번 라인 비슷합니다. 내일 오늘 주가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수급도 좋았기 때문에 한 88,000원 초반 이 정도까지 올라가야 되고요. 그 전에 이제 21선이 8만 한 6,500원, 7,000원 이 정도라서 내일은 8만 한 7,000, 6,500원에서 한 86,000원에서 88,000원 정도 되는 그 사이에 이제 종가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대신에 목표가를 88,000원대 정도 2번 라인 정도로 잡으면 이제 EMA 승인이 나왔을 때 그 위에 있는 매물대를 딱 지나고 나면 10만원 넘어갈 때까지 매물대가 없죠. 그래서 10만 1,500원 정도 되는 그 3번 라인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 EMA 승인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호재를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된다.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강한 에너지로 뚫기 좋은 그런 구간이고요. 거기서 10만원 넘어가면 그럼 비중을 줄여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매물대 두 개가 다 약해요. 그래서 10만 6천원 정도의 그 위에 매물대 하단이 있는데 또 그 위에 매물대가 크죠. 거기가 11만원짜리예요. 그래서 10만원짜리가 아니라 11만원 언저리까지 갔을 때, 헬스케어는 11만원 언저리까지 갔을 때 그때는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뭐 비중을 안 줄여도 됩니다. 근데 비중을 좀 줄이자는 건 단기간에 거기까지 올라가고 나면 분명히 숨고르기 하고 갈 거예요. 그래서 약간 비중을 줄였다가 재차 올라갈 때 그때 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제약도 비슷해요. 제약도 오늘 정확하게 11선에 부딪혀 내려왔고요. 윗꼬리 달고 많이 빠졌죠. 그래서 사실 오늘 다른 두 종목은 1번 선 위에 바로 위에 있는 매물대하고 거의 근접했었는데 제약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1번 선 자리가 11만 7천 한 200원쯤 되는 자리까지도 조금 멀어 보여요. 그래서 내일 일단 1번 첫 번째는 11만 7천 원 정도, 7,200원쯤 되는 자리, 그리고 21선이 12만원짜리라 일단 제약은 21선 정도에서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 12만원 정도에서 종가가 형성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들고요. 뭐 욕심 같으면은 그 위에 11선과 매물대 상단까지 다 뚫고 가서 12만 4천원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면 딱 좋겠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승인이라든가 이렇게 호재가 탁 터졌을 때 그 위에 있는 매물대 한 칸을 뚫고 올라가면 13만 7천원 정도 되는 자리고요. 역시 그 위에 매물대까지도 다 약한 자리이기 때문에 14만원대 후반 정도 됐을 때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곧바로 막 치고 올라갈지 또는 그렇게 되면 진짜 유럽 그 의약품청의 승인을 크게 보는 건데 지금 시장 분위기로 봤을 때 그렇게까지 빨리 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하지만 위쪽에 매물대가 없다는 것은 급락할 때 이 지난번 급락 이후에 횡보하는 구간에서 생긴 이 매물대, 그러니까 이 매수 매도하는 그 자리, 막 격변을 일으켰던 그 자리에서 손바뀜이 일어날 수 있는 자리니까 그 이제 위쪽에 13만 원 위쪽에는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공간까지 가면은 주가는 뭐 특별한 어떤 저항 라인 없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3만 7천 원까지는 갈 거다. 그리고 14만 원대 후반까지는 뭐 슬금슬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 자리가 9월 중순에 있었던 이제 자리이죠. 그래서 그때는 하락세에서 저점을 형성했던 자리지만 지금은 상승세에서 고점을 형성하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근데 뭐 진짜 큰 매물대는 바로 위에 15만 5천 원 위에 있는 그 자리죠. 거기는 뭐 뚫기가 쉽게 뚫기 어려운 자리다. 그죠? 그게 보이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기 전에 조금 비중을 줄여놓는 게 좋다. 또 후루룩 빠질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저는 오늘 그 셀트리온 삼형제의 흐름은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이런 구간에서는 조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 정도까지 버텼는데 이거 더 못 버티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상승 반전을 하려고 하는 타이밍에 이거를 이제 뭐 좀 비중을 늘려서 크게 간다든가 하는 어떤 공격적인 그 마인드를 갖지 않으면 어느 정도 뭐 어지간히 상승을 해도 실제 수익으로 크게 연결되지 않고 기껏해야 뭐 손실을 줄이거나 본전으로 가거나 뭐 이런 정도기 때문에 그거는 좀 아쉬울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저도 어제 결국에 그러니까 앞에 이제 매수 평단가가 78,000원대를 찍는 그런 정도 저는 지금 매수가가 형성돼 있는데, 그럼 지금 뭐 수익이 현재도 수익권이고 이제 내일부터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거니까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좀 기회라고 보고 조금 너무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마음을 좀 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이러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너무 뭐 추가로 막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오늘 여기다 영상에다 만들진 않았는데 이제 대차 거래를 보니까 지금 뭐 셀트리온도 조금 74,000주 정도가 좀 늘어 있고요. 헬스케어는 대신에 무려 73만 주가 줄었어요. 제가 오늘 대차 거래를 좀 더 포함을 시킨다는 게 지금 편집을 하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마지막에 좀 읽어드리면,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대차 거래도 심상치가 않아요. 73만 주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아주 좋은 이제 큰 에너지를 가진 호재가 뭔가 다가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얼른 내일이 와서 좋은 소식이 빨리 다가오기를 다 같이 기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